오늘의 추억의 배우는 무라카미 료코입니다. 그녀는 1976년 4월 27일 생이며 올해 만 49세입니다. 2003년에 데뷔했지만 곧바로 활동을 정지해 약 1년의 공백기를 갖고 2005년에 나카무라 리카코로 재데뷔해 2006년부터 무라카미 요코로 개명해 활동을 했다. 데뷔 초반부터 성숙한 연령대 콘셉트로 활동하면서 젊은 배우들과 차별화된 매력을 보였습니다. 일본 내에서는 단아한 외모와 차분한 분위기로 평가받으며 꾸준히 작품을 발표했습니다. 무라카미 료코가 인기 있었던 이유는 뭘까요? 보통 배우들은 20대 초중반에 데뷔하는 경우가 많지만 무라카미 료코는 20대 후반에 등장해서 성숙한 여성 콘셉트가 신선하게 다가왔습니다. 비교적 나이가 있다 보니 연기와 감정 표현이 안정적이라는 평가를 받았고, 그래서 기혼 여성과 숙녀 장르에서 대표적인 얼굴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장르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자연스럽게 팬층도 두터워졌습니다. 다만 활동 말년에 살이 너무 쪄서 실망이 컸습니다. 근황에 대해서는 아무런 정보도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
ごゆっくりどうぞ。